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한번 꼭 분석해보면 좋을 미국 천연가스 기업 4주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말하였듯이 저는 천연가스가 어느정도 바닥에 근접하다고 생각하고 있으며 올해 하반기 4분기부터 조금씩 천연가스 가격이 반등할 거라는 생각을 기반으로 중장기적으로 투자할 가치가 있는 기업이 뭐일지 생각하며 제 생각에 가장 일치하는 기업을 선정하였습니다. 먼저 선정한 4개의 기업은 다음과 같습니다. SouthWestern Energy, EQT Corporation, Antero Resources, Conterra Energy. 자, 이제는 제가 왜 이 기업들은 선정하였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요소는 바로 천연가스 가격과 주가의 연관 관계입니다. 천연가스의 가격은 그 기업의 매출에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는 요소로 천연가스 가격이 떨어진다면 주가도 떨어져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하지만 이 요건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천연가스만 생산하는 기업이거나 다른 종목의 생산율이 20% 내외인 기업들이어야 한다는 거죠. 아시다시피 미국의 메이저 천연가스 기업들은 원유가 주품목이며 천연가스를 부산물로 생산하고 있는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원유 가격에 의해 주가의 변동성이 커지며 천연가스 가격만으로는 주가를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천연가스를 주요 품목 또는 단일 품목으로 생산하는 기업의 경우 천연가스 가격과 주가가 거의 동일한 움직임을 보여 천연가스 가격이 반등하다고 예상할 시 반드시 주가도 이에 따라 반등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첫 번째로 천연가스 가격, 즉 미국의 천연가스 대표 벤치마크인 Henry Hub price에 가장 영향을 받을 기업들은 먼저 선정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저는 미국 Appalachian Basin 지역에서 천연가스를 주요 품목으로 생산하는 기업들로 제 리스트를 1차적으로 추렸습니다. 자, 다음으로 분석한 것은 제가 항상 중요시 생각하는 부분 중 하나인 생산원가입니다. 생산원가가 낮을수록 당연히 업체의 마진이 많이 남는 것은 물론 천연가스 가격이 낮은 시장 상황에서도 제일 끝까지 버틸 수 있는 기업들은 생산원가가 낮은 기업들입니다. 생산원가가 높은 기업들이 낮은 가격으로 적자를 버티지 못하고 생산을 줄이게 되면 자연적으로 공급이 줄어들어 가격이 회생하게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생산원가가 낮은 기업들에 투자하는 것이 안전한 투자라고 생각됩니다. 그 결과 저는 기업들 중 셰일가스를 생산하는 기업을 위주로 2차적으로 리스트를 추렸습니다. 셰일가스의 생산원가가 일반적으로 컨벤셔널 가스보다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는 정치적인 리스크가 기업에 존재하는지를 한 번 더 점검하였습니다. 예를 들면 중국 기업이 대주주로 있는 경우 이 기업은 제 리스트에서 웬만하면 배제를 하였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안정성을 고려하여 시가총액 1 billion이 넘는 기업으로 선정한 결과 위에 언급한 4개의 기업들로 추려졌습니다.
자, 일단 제가 설정한 가설이 맞다면 위에 언급한 천연가스 기업들의 주가 트렌드는 천연가스 가격과 동일하게 움직여야 하겠죠? 보시다시피 먼저 천연가스 5년 그래프를 보시면 2020년 3월 US 1달러 44센트로 바닥을 찍은 후 2022년 8월 최대치를 찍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2023년 5월 US 2달러 물대 근처에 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이제 위에 언급한 기업들의 동일한 기간의 주가 그래프를 보시면 아주 비슷한 트렌드를 유지하고 있으며 2022년 7, 8월 중에 연중 최고치를 찍은 후에 평균적으로 30에서 40%가량 하락하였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2020년 3월 수준까지 천연가스 가격은 떨어졌지만 주가는 아직 그 정도로까지 하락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이제 막 1분기 보고서가 4월 말쯤 발표되었으며 1분기 평균 가스 가격이 US 3달러 50센트 불 수준으로 현재 수준인 US 2달러 불 수준까지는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SWN 기업의 1분기 보고서를 보시면 평균 가스 판매 가격이 US 3달러 20센트 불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지요. 결과적으로 7월 말 정도에 보고될 2분기 보고서는 평균적인 가스 판매 가격이 현재 현물 가격에 근접하게 나올 거라 예측해보며 주가가 조금 더 하락할 수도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한 가지 아셔야 할 점은 대형 은행의 equity 애널리스트들은 데일리 가스 가격 변동사항을 일별로 감안하여 적용하여 주식 포지션을 매수 매도하기 때문에 이미 현물 가격의 영향이 어느 정도 주가에 적용되어 있을 거란 점도 아셔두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고 제가 생각하는 가스 가격의 반등은 하반기 4분기 정도부터 생각되는데 그때 이후로 주가도 같이 반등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현물 선물 단기 투자보다는 중장기적인 투자에 초점을 두고 있어 주식을 조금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결과적으로 앞으로 화석연료를 대체할 천연가스의 이득을 많이 볼 수 있지 않을까란 기대감에 위에 언급한 기업에 조금씩 투자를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시간이 되시면 위에 언급한 기업 한 번씩 봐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